코로나십구 사태를 맞으면서 어떤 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제 비로소 이십일 세기가 시작이 된다. 무슨 말이겠습니까? 어떤 뜻이 담겨있는 말일까요? 이십일 세기는 이전에 사람들이 겪어보지 못한 대재앙의 시기가 될 것이다. 혼돈, 또 멸망으로 향하는 지구 종말의 시대가 될 것이다. 코로나십구는 그 시작에 불과하다. 뭐 그런 말이겠지요. 참 어두운 절망, 어, 그 전망입니다. 무서운 예언이지요. 또 어떤 신앙인은 이런 질문을 합니다. 이 세상 모든 일은 다 하나님의 뜻과 섭리 가운데 운행이 되는데, 자, 이 코로나십구 사태를 통해서 들려주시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이런 질문은 참 중요한 질문입니다. 우리가 수시로 물어야 할 질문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서둘러서 대답을 찾다 보면은 큰 잘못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어떤 분, 이 초기에, 초기에 이런 말을 했어요. 이 코로나십구 사태 진전되는 걸 보니까 이 서구 유럽 사회, 미국 이렇게 선진국, 잘 사는 나라를 중심으로 번지는 걸 보니까 그것은 동성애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요 경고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근데 상황이 어떻게 전개됐습니까? 전 세계 질병으로 퍼지고 있지요. 아마존 원주민의 많은 사람들이 감염이 되었다. 제가 조금 전에 그, 어, 뭐 어떤 그 소식을 전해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엉뚱한 생각을, 자신의 판단을 하나님의 섭리라고 착각을 해서 그렇게 되면 하나님으로부터 더 멀리 떨어지는 그러한 실수를 우리가 범하기 쉽습니다. 참 조심해야 됩니다. 이 세상 대부분의, 대부분의 일들은 그 원인이요, 참 다양해요.
애매한 일이 많습니다. 복잡하게 이리저리 얽혀 있습니다. 따라서 쉽게 답을 찾으려고 한다면은 우리가 더 큰 잘못에 빠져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판단 참 조심해야 됩니다. 자, 그동안 쭉 진행되는 가운데 이 코로나십구의 원인에 대한 아, 과학자들의 대답은 뭡니까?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대충 이런 것이지요. 본래 바이러스는 그, 어, 박쥐와 함께 살았다고 하지요. 박쥐를 숙주로 해서 거기 기생하며, 어, 존재해 왔는데, 그 박쥐가 사는 서식처, 그 사는 곳을 사람들이 쳐들어오고 파괴하니까 이 인수 공통 감염 바이러스, 그러니까 인수, 사람과 동물 모두를 감염시키는 그런 바이러스가 작년 말에 이제 우리 인간 사회를 전염시키게 되었다. 그것이 이제 잠정적인 그런 과학적인 결론입니다. 그것이 이천이 년에 사스, 이천구 년에 신종플루, 이천십이 년에 메르스 역시 마찬가지였다는 것이지요. 돼지구제역은 인수공통 감염이 아니지요. 그거는 동물, 가축에게만, 돼지에게만. 자, 어느 미래학자는 말합니다. 천구백 년만 해도 이 지구상의 전체의 십사 퍼센트 정도만 사람이 살았대요. 근데 지금은 거의 칠십칠 퍼센트 그 땅에 사람이 거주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그 야생생물이 살아가던 그 서식지를 침범을 해가지고 그 경작을 하고 가축을 키우고 도시를 만들고 뭐 이렇게 말이지요. 산업화 이후 이 지구의 모든 땅이 이렇게 인간의 개발을 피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 바이러스가 본래의 자기의 고향, 자기의 서식, 서식지를 어, 뛰쳐나온 결과로 이렇게 온 인류가 큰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여기 한 가지 더, 또 하나의 원인으로 기후위기를 들지요.
실제로 기온의 상승, 섭씨 일 도의 온도가 올라가면은 전염병 발생률이 사 점 칠 퍼센트가 늘어난다고 합니다. 과학적인 데이터지요. 작년 십일월 과학자들은 지구 기후 비상사태를 선언했습니다. 더 이상 미룰 수 없다. 더, 더 이상 회피할 수 없다. 그 얘기입니다. 앞으로 십 년 안에 대책을 강구하지 않으면은 무슨 대책? 지구가 온난화되는 것에 대한 대책을 강구하지 않으면은 인류는 도-, 돌이킬 수 없는 위기에 처할 수가 있다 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느끼지 않습니까? 올해 일월 평균 기온보다 삼 점 팔 도가, 삼 점 팔 도가 더 높았다. 그렇게 얘기하지요. 가장 따뜻한 겨울을 보낸 이천이십 년 일월. 자, 봄에는 꽃들이 이십 일 일찍 피었다고 합니다. 그것도 이제 꽃은 피는 순서가 있습니다. 뭐 매화, 뭐 개나리, 진달래, 뭐 그 이외에 뭐 여러 꽃들, 뭐 벚꽃 이후 꽃이 피는 순서가 있는데 올해 보면은 거의 한꺼번에 피었어요. 그러니까 벌꿀 따는 사람들 꽃이 시차를 두어서 피면은 꿀벌 농사 일 년에 네 번을, 어, 그렇게 네 번 정도를 짓는데 올해는 두 번밖에 못 지을 것 같다. 그게 우상입니다. 집에서 아이가 열이 나면 어떻습니까? 엄마는 그 아이의 곁에서 아이의 그 이마에 찬 물수건을 갈아주면서 밤새 뭐, 어, 열이 내리기를 간병하고 기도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가 열이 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무분별하게 사용하는 에너지, 소비문화, 그것이 지구를 아프게 하고 있다고 하지요. 어머니가 아픈 아이 돌보듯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을 돌보듯이 우리가 이 지구를 돌보기에 또 최선을 다해야 할 때다. 그 메시지, 그 경고가 올해 이 환경의 날을 맞는 우리에게 전해지는 메시지입니다.
어, 우리에게는 실감이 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구 저편 반대편에서 일어난 사건이기 때문에. 이천십구 년 지구상에서 일어난 사건 중에 가장 큰 사건이 무엇이냐? 사람들이 호주 산불을 듭니다. 호주 산불, 등, 등, 들불. 원래 호주 여름은 유난히 덥다고 하지요. 건조하다고 합니다. 근데 기-, 급격한 기후 변화로 말미암아 천구백십 년, 그러니까 그 기후를 관측한 이래로 작년 강수량이 최저였대요. 그 섭씨 사십구 점, 아, 사십팔 점 구 도까지 올라가는 가장 높은 그 온도였다고 합니다. 이런 기후변화로, 어, 또 폭염 가뭄이 호주 역사상 최악의 산불 또는 들불을, 어, 그렇게 만들어 냈다고 하지요. 얼마나 계속됐습니까? 구 개월 동안. 얼마나 넓은 지역이, 에, 불에 탔습니까? 우리나라보다 조금 더 넓은 큰 지역. 대단하지요. 얼마나 많은 생명체들이 죽었습니까? 무려 예측하기를 십이억 오천 마리에 해당하는 야생동물이 죽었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그 많은 생물들이 멸종 또는 그 희생이 되어서, 그래서 환경의 날 언제죠? 유월 오일입니다. 세계 환경의 날. 올해 환경의 날 주제가 무엇이냐면은 기후 위기 시대의 생물 다양성의 위기입니다. 한국교회 환경주일은 언제 지킵니까? 유월 오일에 제일 가까운 유월 첫 주일. 올해 주제는 작은 생명 하나까지도, 그것입니다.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결론은 하나입니다. 생물 멸종의 위기 앞에서 자, 우리가 힘쓸 일이 무엇인가? 어떻게 그것을 막을 수 있는가? 뭘까요? 불필요한 에너지를 줄이자. 한 가지입니다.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자. 개인과 공동체 모두 지금 그 에너지 사용량을 줄이고 쓰레기 양을 줄이고 그것밖에 다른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자, 이 일에 우리 교회들이 앞장서 감당해 나가기, 나가야 하겠기에 이제 한국교회는 그 유월 첫 주일 환경주일로 지킵니다. 자, 몇 가지 우리가 생각해 봅니다. 첫째, 생명의 다양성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의 창조 섭리입니다. 하나님은 온갖 생명들을 어, 창조하셨죠. 식물들, 동물들. 근데 창세기 일 장 말씀 보면은 계속 반복되는 표현이 있습니다. 각각 그 종류대로. 각각 그 종류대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그 말씀은 뭘까요? 온갖 생명체가 조화를 이루어서 아름다운 세상이 이루어진다. 그 말씀이겠지요. 각각 생명체들이 더불어 살아가면서 합력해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한다. 그 뜻일 겁니다. 이 말씀은 우리 인간들은 다른 생명들, 그러니까 동물, 식물들과 이웃으로 관계를 맺고 더불어서 살아가는 존재로 우리가 그렇게 지음을 받았다는 겁니다. 다른 동물, 다른 생명, 사람이 이용하라고, 그것을 이용해서 우리 삶에 그 유익을 끼치라고 그렇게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더불어 살아가는 존재가 되라고 창조하셨다. 그리고 사람에게는 특별한 그러한 권리 또는 의무를 주셨는데 그것은 이 모든 것을 잘 관리할 사명, 그것이 우리 인간에게 위탁되었다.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는데, 자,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형상이 뭘까요? 신학자들은 여러 가지 말합니다만은 그 중에 하나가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렇듯이 우리들이 이 세상 또 모든 생명체를 사랑하라고 지음을 받은 것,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그 말씀의 뜻이다. 참 귀한 말씀이지요. 자, 그런데 근데 우리가 우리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이 세상의 생명의 그 다양성을 그저 이용만 하는 것에 급급하지는 않았는가? 우리가 그걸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둘째, 환경적 회심 또는 환경적 회개 꼭 필요합니다.
우리 회개, 회심, 신앙적인 용어지요. 오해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건 우리 영혼의 문제만 해당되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에 대한 우리의 삶, 우리의 신앙의 태도, 이 모두에 해당하는 말입니다. 바람직한 세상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환경적 회개를 통해서만 가능한 일이다. 우리가 이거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우리 환경적 회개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간절한 기도만으로 되는 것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자세, 생활 태도에 변화가 필요한 것이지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아름다운 세계의 그 푸른 하늘, 왜 최근 들어와서 그렇게 작년, 재작년, 아, 뭐 급격한 변화가 아닙니까? 그래도 우리 부산은 그래도 바닷바람이 부니까 깨끗한 편이지요. 왜 그렇게 미세먼지로 가득하게 되었습니까? 왜 지구가 점점 뜨거워지고 있습니까? 우리가 그 원인, 결과를 살피고 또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 나가야 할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에는 예수님께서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를 들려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 비유의 내용은 잘 알고 있어요. 자, 가을에 했습니다. 수확을 거둬들입니다. 얼마나 풍년이 들었는지 뭐 그냥 창고가 모자랍니다. 이 부자가 뭐라고 혼자 말합니까? 자, 너무나 기뻐서 창고를 새로 지어야 되겠구나. 내 영혼아, 먹고 마시고 즐기자. 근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다고요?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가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말씀 아닙니까? 이 말씀은요, 단순히 그, 어, 소출, 소득만을 즐기는 어리석은 부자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어리석은 부자란 바로 막대한 자원과 또 에너지를 고갈시키며 살아가는 현대인 우리 모두를 가르치는 비유가 아닌가. 우리가 그것을 점검을 해야지요. 자, 비유의 말씀대로 오늘 밤 이 어리석은 부자의 영혼이 떠나가 한 사람의 죽음으로 끝난다면은 그나마 다행입니다.
자, 오늘날의 어리석은 부자들, 현대인들은 이 공기가, 공기 전체가 더럽혀져도, 온 세상에 쓰레기 더미가 이렇게 쌓여가도, 지구가 점점 뜨거워져도 너무 별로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그냥 먹고 즐기자. 더 편안하게, 더 안락하게. 자기 자녀들이 살아갈 앞으로의 세상에 과연 무엇이 남아있을지 뭐 이것 뭐 별로 그렇게 깊이 생각하지 않고 그래서 현재의 생활만 즐깁니다. 이것은 어느 한 사람의 어리석음이 아니라 우리 시대의 어리석음이지요. 괜찮겠지, 괜찮겠지, 뭐 주저하며 미루는 안주하는 우리 시대의 이 생활 태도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제가 지난 주간에요, 책을 읽으면서 정말 깜짝 놀랄 그런 자료를 이렇게 읽게 됐어요. 우리 사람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에너지 그 칼로리가 얼마나 되지요? 하루? 하루 살아가는데 보통 평균 잡아서 한 이천 칼로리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근데 내, 우리가 내가 사용하는 하루의 그 에너지 양이 얼마나 되는 줄 아십니까? 그걸 칼로리로 이렇게 바꿔서 환산하면은 얼마 될까요? 그 책이 천구백팔십 년에 쓰여진 책입니다. 그 책에 이십만 칼로리를 소비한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쓰는 에너지를 이 칼로리로 환산을 하면은, 아, 이게 잘 믿어지지가 않아요. 물론 이제 통계라는 것 자체는 뭐 어떻게 그 잡냐에 따라서 결과가 다르기 때문에 뭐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한 열 배 정도 내가 한 이천 칼로리를 먹는데 그게 이제 기초 그 신진대사 칼로리 양 아닙니까? 근데 한, 한 열 배 정도라면은 뭐 그래도 받아들일 수가 있는데 백 배를 사람이 쓴대, 현대인들이. 저 엄청나지요. 물론 우리가 이천 칼로리만으로는 살 수가 없어요. 왜요? 물을 대피해야죠. 그죠? 그다 에너지입니다. 그죠? 에어컨도 좀 틀어야지요. 자동차도 타야죠. 그러니까 에너지를 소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것이 우리가 무려 내가 사용하는 양의 백 배를 하루에 그렇게 소비하고 있다. 아, 그 자료를 보니까 아주 정신이 번쩍 나더라고요.
그것 이제 우리가 단순히 우리 그 생활에 꼭 필요해서 또 생활의 편리함만을 위해서 에너지 그렇게 사용하는 것 아닙니다. 무관심 속의 낭비가 얼마나 많은가. 나의 잘못된 생활 자세 속에서 나오는 그냥 에너지는 그냥 막 써도 된다. 전기 마음대로 사용해도 된다. 우리가 단지 그저 전기값만 지불하면은 얼마든지 사용해도 뭐 무방하다. 이런 생활 자세 말이지요. 그래서 지구는 점점 점점 덮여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너무 늦기 전에 이 환경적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세상 우리가 세워나가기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셋째, 환경적 선교. 자, 선교, 전도, 그게 뭡니까? 이 세상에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예수님이 구주인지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믿도록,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전하는 것, 이것이 선교, 전도지요. 우리의 생각을, 전도, 선교에 대한 생각을 좀 넓혀야 됩니다. 무엇에까지? 인간 중심에서 자연에까지, 세상에까지, 다양한 생명체와 생명에까지. 자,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성경의 요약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님 이 땅에 왜 누구를 위해서 보내주셨습니까? 나를 위해서? 사람들을 위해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세상을 위해서 보내셨습니다. 우리가 그런데 자꾸 자꾸 생각을, 신앙적인 생각을 좁혀서 우리 사람, 사람 중심, 나, 나 중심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전도 또는 선교의 영역은 바로 이 지구, 지구에 사는 모든 다양한 생명을 향해서다. 우리 그런 우리 신앙의 생각을 넓혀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을 뭐라고요? 선교적, 어, 환경적 선교. 환경은 일반 사람들의 문제가 아닙니다. 신앙의 과제라는 것이지요. 자, 오늘 본문 말씀 예레미야 선지자는 기도합니다. 언제까지 이 땅이 슬퍼하며 온 지방의 채소가 마르리이까?
이 말씀을 좀 우리가 그, 어, 해석할 필요가 있습니까? 왜 이 세상에 이렇게 식물들이 다 메말라갑니까? 짐승과 새들도 멸절하게 되었사오니 이 동물들도 이렇게 참 피폐해갑니다. 그것은 이는 이 땅 주민이 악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그가 우리가 나중 일을 보지 못하리라 함이니. 우리는 내일에 대해서 관심이 없다. 식물이 말라가도 동물이 죽어도 이것은 나의 관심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이 현실, 이것을 어떻게 하리까? 그것을 예레미야 선지자가 탄식하는 겁니다. 그것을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예레미야에 대한 하나님의 답은 무엇이겠습니까? 뭐 오늘 본문 자체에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뭐, 뭐 분명하지요. 뭘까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생명을 사랑하라. 그죠? 생명의 가치를 소중하게 여기라, 그 말씀 아닙니까? 생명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것 아닙니까? 자기 목숨은 그렇게 귀하게 여기면서 다른 사람의 생명을 아무것 아닌 것처럼 여기는 것, 그거는 뭐 안 되지요. 자, 그러면은 사람의 생명은 고귀하게 여기면서 다른 하나님의 창조물, 피조물의 생명을 하찮게 여기는 것 역시 그것도 잘못된 아, 태도입니다. 한 생명의 무게를 천하와도 비교할 수 없다. 이건 단지 사람의 생명에만 해당하는 건 아닙니다. 모든 생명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지요. 그것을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들의 백합화를 보라. 들판에 한 송이 이름 없는 들꽃도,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이름 없는 새 한 마리도 하나님이 귀히 여기시고 하나님이 돌보시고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께서 고귀하게 여기신다는 그 말씀 아닙니까? 특별히 뭐예요? 작은 생명일수록 우리 소홀히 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 작은 미생물이 땅속에서 땅을 숨쉬게 하죠. 땅을 기름지게 하지요. 생명의 터전되게 하지요. 땅에서 자라난 그 식물들이 뭐 열매로 모든 생명들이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 식물들을 먹고 마시면서 동물들이 또 이렇게 말이죠. 모든 그 생명들이 생명을 이어갑니다.
자, 우리 올해 환경, 환경의 날, 환경주일, 우리 뭐라고요? 주제를 뭐로 삼았다고요? 모든 생명들, 작은 것 하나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사랑하자. 오늘 말씀 제목 생명은 꽃처럼 삶은 향기처럼 이렇게 말씀을 정했습니다만은, 자, 기후 위기 시대에 작은 생명 하나하나를 사장, 사랑하며 소중히 여기는 무슨 어떤 방법으로 하고요? 에너지 사용을 줄이는 것 밖에 다른 방법은 없다. 자, 그 선교 사명을 잘 감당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